혹시 다들 아실 텐데 저기가 종합관이고 저희가 이과대잖아요.
예, 저희가 종합관.
예, 저기가 불이 난 적이 있었었죠.
예.
그래가지고 제가 96년에 도망을 잘못 가가지고 서울 시립대 국문과였던 걸로 기억하는데 그 과방에 한 이틀 정도 이제 숨어 있었던 적이 있었습니다.
저희 종합관 여기 과관.
그래서 할 게 없어가지고 그 과방에 날짜기를 다 읽었어요. 근데 그 과는 날짜기를 버리지 않고 80년대 그 중반부터 꽤 오랜 기간 날짜기가 있었는데 읽다가 1987년 6월에 날짜기를 읽게 되었습니다. 그때 뭐라고 쓰여 있었냐면은 기말고사이고 60 대회는 예정되어 있는데 과연 학우들이 나올까 안 나오면 어떡하지라는 걱정하는 날짜기 글귀가 쓰여 있는 거를 그때 목격을 했었습니다. 방금 이제 20세 전후에 우리 참석하신 분들이 토론을 하고 가셨는데 그때 87년에 분들이 처음서부터 자기 생을 바칠 결의를 다 미리 준비했던 분들이라거나 전혀 그렇지 않잖아요.
그렇죠.
평범한 우리 곁에 있었던 한 사람들이 그런 시대를 또 그런 헤쳐나가야 되는 시대를 만나서 또 희생되고 용기를 낸 가운데 함께 여기까지 온 것 같고, 앞으로의 현장에서는 오늘 이한열기념사업회 멤버들 가운데는 그나마 후배라고 제가 지금 마이크를 잡았는데 저만 해도 벌써 이제 50입니다. 이제 저 방금 말씀하신 분들을 위주로 그분들을 중심으로 더 많은 그 행사와 발언들이 준비되기를 기다려봅니다. 그렇게 해서 아까 어떤 분이 얘기하셨던 그 사탕이 계속해서 전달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이한솔 이사장님은 형을 죽음에 이르게 한 방송 제작 현실의 문제점을 고발하고자 2019년에 책을 쓰셨어요. 방금 사회 보셨던 이한솔님이요.
예.
가장 보통의 드라마라는 책을 쓰셨습니다. 기억해 두셨다가 아직 구입 안 하신 분들은 구매를 좀 해주세요. 그리고 아들이 그렇게 용기를 낸 것을 보고 그 어머님이신 김혜영 어머님께서 2년 뒤인 2021년에 내가 여기에 빚을 몰고 왔다라는 책을 내셨습니다. 후마니타스에서 출간해 주셨습니다. 사실은 어머님이 쓰신 책은 막 읽으면은 그냥 너무 힘들 것 같아서 용기가 잘 안 나잖아요. 근데 의외로 읽을만 합니다. 되게 뭐랄까 읽으면 좋아요. 그래서 이 책도 함께 구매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너무 토론 잘 들었고요. 오늘 아까 가운데 앉으셨던 세봄 씨께서 말씀해 주신 것처럼 배은심 어머님이 안 계신 가운데 치르는 첫 이제 6월 추모제가 되겠습니다. 그래서 그 준비된 음성이 있는데요. 어머님 직접 말씀하시는 육성을 잠시 음성으로 함께 하시겠습니다.
명 언젠가는
날도 오겠지. 궂은 날도 날이 새면 해가 뜨지 않더냐. 해파라 젊다는데 한미털인데 째째하게
놀지 말고 가슴을 꽉 펴라.
내일은 해가 뜬다.
내일은 해가 뜬다. 와.
예. 이후 순서 진행을 위해서 잠깐만 좀 협조를 구하겠습니다. 지금 그 김정희 선배님 옆에서 종이를 들고 계신데요. 이후 순서를 위해서 잠깐만 죄송하지만 나이 확인을 좀 해야 됩니다. 참석하신 분들. 자, 40대이신 분 죄송합니다. 손 좀 들어주시기 바랍니다. 40대이신 분, 예. 김정희 선배 40대이신 분들 중에 한 분에게 저 붉은 종이를 한번 전달해 주시고요. 예, 어느 분이 받으셨을까요? 예, 저기 이인홍 이사님 받으셨네요. 예, 예. 다음은 30대이신 분. 30대 안 계십니까?
30대도 있는데.
30대 전멸? 예, 예.
어유, 전멸이야?
30대.
30대가 없어.
석재임 이사님 어디 계세요? 예, 새로운 당선인 대통령님의 기준에 의하면 30대시죠? 예. 받아주시고. 마지막으로 20대 참석자분 계실까요? 예, 손 들어주셨습니다.
네, 20대 손 들으셨고.
예. 이 앞에 20대 여자분 한 분 계십니다. 예, 예.
<laughs> 네, 여기요.
예.
앞에.
예, 예. 예. 방금 이제 이한솔님과 네 분의 우리 청년분들이 토론 진행해 주신 거 들으셨을 텐데요. 문화재 이제 준비된 연사 발언이 아니라 참석해 주신 분의 현장 발언을 좀 듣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.
와.
어머님 혹은 이한열 열사에 대해서 생각하시는 마음 뭐 짧게 고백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아니 뭐 이 기회에 하고 싶었던 누구 욕이 있으면 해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
예.
종이를 나눠드린 세 분이 기본 발언하셔야 될 세 분이시고요. 혹시 발언이 부담스러우신 분은 지금 즉시 다른 발언자를 조직해 주시면 됩니다. 그럼 첫 번째로 20대 아까 종이 받으신 분 앞으로 모셔서 예, 오늘 얘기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.
<laughs> 네. 와. <laughs> 와.
앞으로 나와주시죠.
<laughs> <laughs> 갑작스럽게.
이렇게 <clears throat> 이야기를 하게 될 줄 정말 추호도 몰랐는데, 저는 사실 저희 어머니가 이한열열사 국민 장례식 때 사회를 이제 보셨었고, 그래서 어렸을 때부터 이야기를 조금씩 많이 들었었어요.
아, 예.
약간 마치 전래동화 <laughs> 약간 이런 표현은 좀 그렇지만 저한테는 약간 그냥 뭔가 이야기 속 인물 같은 느낌이었었고, 그리고 뭐 이제 이한열 열사가 돌아가실 때 이제 어머님이 당시에 이제 단식을 마치고 뭐 학생회관에 있었는데 막 갑자기 이제 최루탄 터지는 소리가 들렸다 뭐 이런 이야기나 그런 것들을 좀 들으면서 자랐어서 저한테는 되게 익숙한 이야기였지만 뭐 그 전에는 이제 이한열 열사를 저 개인이 이렇게 만난 적은 별로 없었어요.
와, 대단한 가족이십니다. 예, 깨어있는 어머니시네. 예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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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그런데 이제 제가 이제 청소년기에 뭐 전태일 <clears throat> 열사에 대한 평전을 읽고 이제 뭐 소설을 쓰기도 하고 뭐 이후에 뭐 시위 현장에 나가서 어떤 이제 뭐 노동자 분들의 어떤 뭐 쌍용이나 이런 시위 현장에 나가기도 하고 뭐 그런 각각의 시위 현장에 나가면서 조금씩 이제 그 이한열 열사의 어떤 그런 <clears throat> 하셨던 일에 대한 그런 의미화를 스스로 조금씩 하게 됐던 것 같아요. 그래서
음,
저로서는 약간 어떻게 지금 저는 이제 이한열 열사보다 나이가 조금씩 많아지고 있는데 지금 생각해보면 어떻게 그 나이에 그 광주 민주화 운동에 대해서 그렇게 생각을 하고 어떻게 독재 정권에 대해서 그렇게 맞설 수 있었을까? 약간 그 한 인간이 그렇게 뭔가 자기의 온 존재를 내걸고 그렇게 뭔가 어떤 <laughs> 어떤 죽은 사람들에 대한 뭔가 빚을 갚는 마음 혹은 어떤 이 거대한 독재에 맞서는 그런 공을 굴려갈 수 있었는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좀 많이 생각을 했던 것 같고, 그래서 네, 그리고 이제 좀 말에 두서가 없네요. 갑작스럽게 이렇게 마이크를 잡게 돼서.
음, 음.
네, 그래서 좀 그런 것들에 대해서 생각을 하면서 아까 이제 SPC 이제 운동하시는 분이나 노동운동에 대해서 이제 이야기를 해주신 분들이 있는데, 궁극적으로 이제 이한열 열사를 추모하고 우리가 기억을 해야 하는 이유는 뭐 4.19 민주혁명이나 뭐 전태일 열사나 이런 식으로 이제 역사적으로 그 공을 어떤 사람이 사람답게 살 수 있도록
그 정신을 계승하고, 예.
그런 하는 <laughs> 세상을 위해서 공을 굴려온 사람들이 있고, 그래서 앞으로 내가 지금도 이제 이한열 열사 돌아가시고 전태일 열사가 그렇게 분신 자살을 하셔서 돌아가셨는데 그 이후로도 아직 뭐 노동자들은 계속해서 뭐 임금이 삭감된다든지 막 밥도 못 먹고 일한다든지 이런 일들이 계속해서 생기고 세월호 <laughs> 사건이 그렇게 생기고 정말 말도 안 되는 일들이 생기는데 <laughs> 뭐라고 해야 될까요?
그렇죠. 진상규명, 세월호 진상규명도 안 되고,
네, 그 공을 어쨌든 계속해서 굴려가는 게 저희의 몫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네, 저는 어쨌든 뭐 시나 소설을 쓰면서 문학으로서 그 공을 굴려가려고 하고, 그래서 각자의 자리에서 우리가 계속해서 기억하고 그 앞에서 하셨던 그 몫을 계속해서 받아서 굴려가는 게 네, 저의 몫이라고 생각하면서 살아가고 있습니다.
끝까지 포기하지 말자. 반드시 승리할 수 있습니다.
네, 이야기 <laughs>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
와, 힘차게 응원합니다.
네, 발언 감사드립니다.
와.
그리고 제가 종이를 두 장.